굳이? 생각보다 접착력도 좋고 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정도 할 것 같고요. 놀랍다고 해야 할까 신기하다고 해야 할까? 아, 이게 그 가격이야? 착용하기에 좋더라고요. 단호박 잘라가지고 가격이 잘 티가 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테무에서 산 제품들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주로 내 몸에 착용할 수 있는 거, 그리고 몸에 사용할 수 있는 거, 뷰티 제품이나 뭐 의류 이런 것들을 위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저는 주얼리 제품을 상당히 많이 구매를 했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를 주문을 했네요. 일단 가장 먼저 보여드릴 액세서리는 요거. 요거는 제가 나트랑에 갔을 때 하나 가져갔어요. 그래서 거기서 계속 착용하고 다녔었는데 그냥 가격 대비 생각보다 괜찮다? 크기가 그렇게 크진 않은데 은근히 포인트 주긴 좋아요. 모양 때문인지 착용하면 이런 느낌? 전체적인 사이즈나 이런 거는 좀 막 그렇게 튄다 이런 느낌은 아닌데 그렇다고 해서 완전 묻히는 느낌도 아니라서 약간의 포인트를 주고 싶다라고 하면은 착용하기에 좋더라고요. 그리고 다음은 달 모양 목걸이인데요. 제가 한 일 년 전부터 나는 별, 하트 이런 거 말고 달 모양을 갖고 싶다 해서 찾아다녔는데 마땅한 게 없더라고요. 그냥 내가 갖고 싶었던 딱 그거다 이런 느낌이 드는 게 없어서 이번에 리뷰를 할 겸 테무에서 하나씩 주문을 해봤는데 가장 먼저 요거, 요거는 좀 되게 화려한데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 고리에다가 이 흰색을 넣어가지고 착용을 하는 거라서 그냥 이거 빼면은 이렇게 일자 체인처럼 되어 있고 이걸로 이제 이렇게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면서 착용을 할 수 있는 건데 착용을 하면 이렇습니다. 이 고리 같은 막대기가 생각보다 눈에 띄어가지고 저는 이 체인이랑 달 이렇게 딱 두 개만 포인트가 됐으면 좋겠는데 이것도 은근히 시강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 하나에만 포인트를 주고 싶다라는 희망사항은 이루어지지 않았고 착용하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 그냥 이렇게 잠깐 만지다 보니까 이게 그냥 이렇게 풀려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중간중간 얘가 잘 살아있는지 확인을 해야 할 것 같고 또 보면 달이 이렇게 엉켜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좀 지저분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냥 나는 목걸이 전체에 힘을 좀 주고 싶다, 이거 뭐 다른 포인트가 더 좀 거추장스러워도 상관없을 것 같다라고 하면 추천드립니다. 일단 저는 음... <laughs> 개인적으로 저는 이렇게 감았을 때보다 그냥 이거 풀러가지고 쭉 길게 늘어뜨린 게 더 이쁘다고 생각합니다. 목걸이로 착용하는 것만 생각했을 때의 매력은 좀 떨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달목걸이는 이렇게 사이즈를 좀 다르게 해서 주문을 했는데요. 이거는 골드 컬러, 요거는 실버 컬러입니다. 그냥 진짜 군더더기 없는 달 모양이라서 오히려 여기저기 착용하기 좋을 것 같고 얘는 살짝 사이즈가 있어서 목에 착용하면 이 정도 되고요. 얘는 비교적 조그맙니다. 이 정도 됩니다.
보시면 얘는 단순히 사이즈만 큰 게 아니라 여기 다리 약간 그 단호박 잘라가지고 속 파면 나오는 그 모양처럼 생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비교적 조금 더 화려한 느낌? 은은하게 포인트 줄 수 있어서 좋고, 이건 진짜 조금 해가지고 그냥 데일리로 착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 약간 표면이 이렇게 거칠거칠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은근히 빈티지스러운 느낌을 주는데 그렇다고 이게 과하진 않습니다. 생각보다 저는 이 두 개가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또 달, 이번에는 마지막인데요. 체인이 조금 달라가지고 이거는 따로 소개를 해드리는데 보이시나요? 이렇게 달이 떠있는데 이 체인이 약간 전선 같은 체인에 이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호불호를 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저는 사실 이거보다 이 뒤에 보시면 이 초승달이 이렇게 걸려 있어요. 앞이고 뒤인데 이 뒤에가 체인이 들어가는 홈이 이렇게 파져 있기 때문에 착용했을 때 목걸이가 뒤집어지지 않도록 좀 신경 쓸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은근히 착용했을 때 보세요. 화면에도 티가 많이 날지 모르겠는데 티가 좀 생각보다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있으면 괜찮은데 만약에 이렇게 뭐 돌아가 하면은 원치 않는 시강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감안하고 주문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선 같은 경우에는 제가 선호하는 그런 느낌은 아닌데 이렇게 착용했을 때 그래도 막 나쁘지만은 않더라고요. 오히려 이거랑 좀 더 조화가 잘 된다라는 느낌? 이번에는 다리 아닌 목걸이인데요. 짠! 요거고요. 이것도 은근히 포인트가 될 것 같아가지고 소개해드리려고 구매를 해봤는데 사이즈가 은근히 커요. 그래서인지 은은한 느낌이랑은 좀 거리가 있습니다. 살짝 볼드하고 티가 나고 이런 거 좋아하신다고 하시면 추천드리고요. 어느 정도 크기도 있고 두께도 있어서 그런지 이 체인이랑 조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단점은 요거 진짜 뻑뻑해요. 그래서 여러모로 좀 티가 나고 어느 정도 볼드한 걸 원한다라고 하시면 진짜 추천드리는데 만약에 손에 좀 힘이 없다, 나는 좀 은은한 걸 좋아한다라고 하시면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번에는 나비 목걸이. 진짜 엄청 엄청 화려합니다. 화려한 거 원하시는 분들이 계실까 해가지고 이거는 주문을 했는데 그냥 여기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냥 화려하지 않은 부분이 없어요. 보이시죠? 일단 얘 나비도 엄청 크고 이 체인도 그렇고 여기에 심지어 이 체인 얇은 게 하나 더 달려있어요. 그래가지고 엄청 엄청 화려해 보입니다. 이거는 처음엔 좀 뻑뻑하더니 두세 번 뭐 이렇게 움직여주니까 괜찮더라고요. 전체적으로 기장감은 긴 편입니다. 길게 하면 이 정도? 제일 짧게 한 게 이 정도. 기장감이 긴 걸 좋아한다고 하시면 추천드리고 약간 볼드하고 화려한 거 좋다라고 하시면 추천드립니다. 힙한 거 좋아한다고 하시면 진짜 만족하실 것 같고 만약에 좀 은은하고 여성스러운 거 좋아한다 하시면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생각보다 좀 투박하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일단 저는 이런 스타일이 없기 때문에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괜찮을 것 같다 싶어가지고 만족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마지막 목걸이인데요. 이 모양은 제가 인터넷 쇼핑몰이나 이런 데서 되게 자주 봤던 디자인이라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띵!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진짜 어디선가 본 것 같은 그 디자인. 그래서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체인이 생각보다 많이 반짝거리더라고요. 근데 저는 실제로 봤을 때도 그렇고 이렇게 착용을 했을 때도 그렇고 생각보다 마음에 들어가지고 잘 착용을 하고 다닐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존재감이 아예 없지 않기 때문에 은근히 시선을 잡아 끌긴 합니다. 그래서 난 엄청나게 은은한 거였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은 어, 생각보다 눈에 띄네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그게 아니시라면 그냥 무난하게 여기저기 매치하기 좋으실 것 같아요. 드디어 목걸이가 끝났습니다. 이번에는 반지랑 팔찌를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팔찌는 요거! 여름에 착용하기 좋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주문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많이 블링블링해요. 저는 요것만 포인트가 될 줄 알았는데 요 옆에 것도 생각보다 눈에 많이 띄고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여름에 시원하게 착용하기 좋을 것 같고 고무줄이어가지고 그냥 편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가볍게 착용하기 좋을 것 같고 모양 때문인지 약간 진주 팔찌 같은 느낌이 나기도 해가지고 약간 귀엽고 시원해 보이는 느낌이 강한 것 같습니다. 컬러 영향도 있겠지만 생각보다 괜찮다? 귀엽다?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여기 뭐라 뭐라 문구가 적혀 있는데요. 이게 그냥 살짝만 움직여도 왔다 갔다 해가지고 별로 그렇게 보이진 않아요. 눈에 띄진 않고 그냥 무언가 적혀있는 뭐가 델롱델롱 달려있는 것 같긴 하다. 근데 뭔지는 잘 모르겠다의 느낌? 그냥 이렇게 살짝만 움직여도 이렇게 이렇게 뒤집히고 난리가 나가지고 문구에 그렇게 눈이 가진 않습니다. 그냥 무언가 하나 더 달려있는 느낌? 근데 이 둘레 자체가 그렇게 여유있게 나오진 않았어요. 좀만 뭐 이렇게 밑으로 좀만 내려가도 이렇게 고무줄 부분이 보이거든요. 이 부분은 조금 참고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주얼리는 반지인데요. 진짜 딱 이렇게 생겼습니다. 군더더기 없이. 제가 검지에 끼는 반지는 넉넉하게 한 십오 호 정도 끼는데 딱 맞습니다. 손이 좀 얄쌍하다 그러시면 엄지, 어? 나 들어가네? 어, 들어가요. <laughs> 이게 여기가 뚫려 있어가지고 그런가 저도 들어가네요. 뭐 어쨌든 그냥 은은하게 다른 반지랑 레이어드 하려고 구매를 해봤는데 리뷰도 리뷰인데 사심이 좀 담겨가지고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마음에 듭니다. 은은하게 여기저기 끼기 좋을 것 같아요. 아, 달 모양 액세서리가 하나 더 있었네요. 요건데요. 진짜 작아요. 나 들어갈까 싶은 생각이 든다고 해야 하나? 제일 여유있게 착용하면 한 여기까지 오고요. 전체적으로 되게 여리여리합니다. 요것도 되게 얇고 체인도 되게 얇고 요것도 되게 조그맣기 때문에 레이어드하기에 좋을 것 같고요. 생각보다 여성스럽고 귀여운 느낌이 강해서 저는 괜찮더라고요. 자, 이로써 주얼리는 마무리됐고 그 다음에는 속옷 대신 착용할 수 있는 패치, 누브라 이런 걸 주문했는데요. 좀 주문을 많이 했어요.
보시면 요거 세 개, 그리고 요거 두 개, 그리고 누브라 하나, 그리고 마지막 누브라 하나 이렇게 주문을 했는데, 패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 통을 산 게 저는 이거 좀 자주 쓰거든요. 특히 여름에. 그래서 궁금하기도 하고 필요하기도 하고 또 리뷰하려고 주문을 많이 해봤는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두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원래 썼던 것보다 좀 얇긴 해요. 근데 저는 오히려 여름이나 요즘 같은 날씨에 티에다가 하기에는 더 편하더라고요. 얇은 티셔츠 같은 경우에는 이게 어느 정도 두께가 있으면 그 모양을 좀 이렇게 두드러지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게 얇은 게 오히려 좀 더 편하다고 느꼈고, 접착력 같은 경우에도 생각보다 괜찮아가지고 이거 나트랑 갔을 때도 되게 잘 사용했고, 그리고 워터파크 갔을 때도 되게 잘 사용을 했습니다. 일단 이렇게 여러 개가 들어있기 때문에 좀 쿨해질 수 있어요. 쿨해질 수 있다는 게 뭐 쉽게 버리고 쓰고 이게 아니라 그냥 여행지에 이거 통째로 가져가니까 믿는 구석이 있는 느낌? 그냥 저는 이거 사실 기대감이 그렇게 크지 않았기 때문에 금방금방 떨어질 수 있으니까, 수명이 진짜 짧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여러 개를 가져갔는데 접착력도 좋고 수명도 그렇게 짧지 않아가지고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민트색 통에 든 건 다 동그라미고요. 그리고 여기에 든 거는 모양이 혼합이에요. 이렇게 꽃 모양도 있고 이렇게 동그란 것도 있습니다. 같이 이렇게 합해져가지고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나트랑에서도 그렇고 워터파크에서도 그렇고 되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 개 좀 적절하게 섞어서 가져갔는데 차이가 있다면 요게 민트색이고 요게 방금 그 여기에 든 거거든요. 니플 부분이 요게 좀 더 큽니다. 민트색 박스에 든 게. 이게 좀 더 작고요. 그리고 민트색 박스에 든 게 좀 더 얇아요, 두께가. 이거는 비교적 살짝 두께가 있는 편이고, 그래서 비치는 것만 고려했을 때는 이게 좀 더 나을 수 있습니다. 정말 두께만 신경 쓴다, 어차피 어두운 옷이다 라고 하면은 이게 좀 더 편하다라고 느낄 수도 있는데, 이거는 그냥 취향이나 필요에 따라서 주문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둘 다 잘 쓰고 있습니다. 다른 건 잘 모르겠는데 이 니플 패치는 테무에서 주문을 계속 해가지고 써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다음은 누브라인데요. 이거는 그냥 진짜 그냥 누브라. 이렇게 생겼고 두께가 어느 정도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두 개를 주문했는데 이전에 사용했던 거는 제가 국내 쇼핑몰에서 수영복 살 때 같이 구매를 했던 거거든요. 근데 그거랑 그냥 비슷하더라고요. 별 차이를 못 느끼겠다? 그냥 같은 제품인가? 그냥 모양만 좀 다른 건가 싶을 정도였고, 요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바로 직전에 초가을 옷 하울하면서 이거를 착용을 했었어요. 흰 티 오프숄더를 입었을 때 이거를 착용했는데 내가 요령이 없는 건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냥 요 실리콘으로 된 것만 착용을 했어서 그런지 이거는 살짝 티가 많이 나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 끝에도 살짝 일어나가지고 이 자국이 난다라고 느껴가지고 이렇게 생긴 패드 자체는 내가 앞으로 좀 더 알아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근데 장점이 진짜 뚜렷하긴 합니다. 여기 접착력이 진짜 엄청나요. 이렇게 들고 나온 게 여러분, 이거를 제가 이전에 하울 촬영할 때 착용을 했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촬영이 끝나고 이거를 잠깐 갈아입으면서 이렇게 뒀는데 그때 무언가 담겨있던 위생봉투 있잖아요. 투명한 위생봉투가 이 위에 들러붙은 거예요. 안 떨어져요.
아니 뭐 떼면 뗄 수 있겠는데 이 사이에 붙은 것만 뗀다고 문제가 아니라 이 접착되는 부분이 안 떨어지면 문제가 있는 건데 안 떨어져요. 진짜 최대한 뜯어본 게 이 정도입니다. 접착면들은 그냥 아예 전사를 했고 제가 이거를 보여드리려고 며칠 동안 보관해놓고 가져왔는데 접착력이 좋다는 거는 제가 뗄 때도 느끼긴 했거든요. 정말 나의 이 살이 모짜렐라처럼 늘어나면서 떨어지더라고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이렇게 위생봉투 잠깐 붙어가지고 떨어지지도 않는데 이거는 그래서 재탕이 좀 불가능할 것 같고요. 그만 이렇게 보내줘야 할 것 같습니다. 접착력이 정말 좋은 누브라 찾는다고 하시면 추천드리고 대신 제 것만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끝에 이 가생이 부분들은 접착이 따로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살짝 들뜸이 있어서 옷을 입었을 때 티가 날 수 있다. 저는 살짝 민망하더라고요. 자, 다음은 안경입니다. 이 안경은 보여드리려고 주문을 했어요. 평소에 안경을 쓰고 다니고 이러진 않는데 요거 처음에 배송받았을 때 이후로 처음 꺼내고요. 여기 이게 붙어있습니다. 테이프가. 이거를 좀 잘 떼야 되는데 그냥 떨어지네요. 아, 근데 이거 시력 있나? 너무 어지러운데? 학점 되게 잘 안 줄 것 같지 않아요? 안 보여, 잘. 아, 어지러워. 그냥 두면 이런 느낌인데요. 디자인 자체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데 세상이 좀 핑글핑글 도는 게 시력이 있나? 어차피 장신구용이기도 하고 장신구용으로 쓴다고 하면 괜찮은데 따로 여기 테이프나 이런 게 붙어있지 않는데 저는 상당히 어지럽네요. 없는데요? 왜 어지럽지? 원래 이런가? 진짜 그냥 얘를 착용한다고 하면 저는 사진용으로만 한번 착용을 할 것 같고 제가 시력이 좋지 않아서 아니야. 쓰리디 안경 착용했을 때의 느낌이 납니다. 뿌연 돋보기를 낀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패션용으로 잠깐 사진 찍을 때만 낀다라고 하면 괜찮을 수 있는데 저는 비추. 어지러워요. 며칠 전에 비가 오고 나서 날이 갑자기 시원해졌는데 에어컨 켜기 되게 애매한 날씨 있죠? 딱 그러거든요. 창문 열어놓으면 시원한데 지금 여기 베란다 문 열어놓으면 온갖 이 소리 저 소리 다 들려가지고 문을 못 열어놓다 보니까 너무 덥네요. 자, 다음은 양말. 귀엽죠? 이거는 제가 양말 찾으시는 분들 꽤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주문을 했는데 딱 봤을 때 느낌은 어 생각보다 귀엽고 괜찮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사이즈가 다 달라요. 보세요. 얘네 둘이 사이즈 같거든요. 이 둘이 하늘색이랑 노란색. 근데 얘는 여기 뒤꿈치는 좀 아래로 내려와 있는데 여긴 짧아요. 이 아이보리는 얘 뒤꿈치가 살짝 크고 길이는 좀 더 깁니다. 마지막 얘는 진짜 남자 양말. 뒤꿈치가 훨씬 내려와 있고 여기 사이즈도 더 길어요. 그냥 확연하게 차이가 나죠. 이게 분명 세트거든요. 사이즈도 하나였는데 이렇게 좀 다릅니다. 이 점을 좀 참고하시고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재질은 얇아요. 여름이나 늦봄, 초가을 이때 신으면 괜찮을 것 같고 세탁기를 몇 번이나 버텨낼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왠지 수명이 길 것 같지 않은 느낌은 좀 들어요. 탄탄하고 좀 오래 신을 수 있는 걸 원한다라고 하시면은 비추.
이 느낌이 슈팅스타 생각나고 귀엽긴 합니다. 자, 이번에는 가방이에요. 제가 사실 이전에는 테무나 알리를 이용해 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이번에 리뷰해야지 하고 주문을 했는데 몇 개 사용해 볼 수 있는 건 사용해 봐야겠다라고 싶어서 이거를 제가 여행지에도 한번 가져가 봤어요. 테무에서 가방이나 옷을 좀 여러 개 팔더라고요. 그 중에서 디자인만 봤을 때는 제일 예뻤어요. 이 가방이 사이즈는 작은데 여기 안에가 이렇게 통수납에다가 또 소재가 그렇게 각 잡힌 게 아니라 약간 유동성이 있는 그런 소재여서 그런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갑니다. 저 이거 여행 가가지고 그냥 하루 이틀 들고 말겠지 했는데 원래 제 가방보다 이게 좀 더 많이 들어가서 한 오 일 중에 삼 일 정도는 이거를 들고 다녔어요. 생각보다 많이 들어간다는 게 장점인 것 같고, 지퍼 같은 경우에는 뻑뻑하지 않고요. 당연한 거긴 한데 여기 똑딱이도 말을 잘 듣고요. 저의 기대치가 상당히 낮았던 것 같은데 여기 이 체인도 같이 주십니다. 그래서 이 숄더끈을 이렇게 교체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체인으로 포인트를 줄 수도 있습니다. 솔직히 고급스럽냐? 아니요. 왜 일반 보색 가게 가면은 한 삼만 원, 삼만 오천 원에 있을 것 같은데 그 가격표 보고 아, 이게 그 가격이야? 싶을 것 같은? 약간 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정도 할 것 같고요. 어떻게 보면은 내가 이거를 어, 육천 원대에 산 걸로 기억을 하는데 한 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정도 해보인다고 하니까 이득인 걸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 근데 확실히 느끼는 게 여기 박음질 터진 거 보이세요? 이런 게 좀 빨리 터져요. 이거 원래 안 그랬거든요. 여기 이런 실밥 같은 경우에는 원래 튀어나와 있었는데 이런 거가 터지는 건 저는 살짝 놀랍다고 해야 할까? 신기하다고 해야 할까? 그리고 여기 이런 디테일에서 가격이 잘 티가 납니다. 여기는 이렇게 끝까지 다 박아져 있는데 여기는 박음질이 여기서 끊겼어요. 보통은 이 둘 중에 하나로 이렇게 맞춰가지 않나요? 이거는 여기랑 여기랑 따로 놀고요. 그리고 여기도 되게 좀 기준이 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유독 눈에 띄죠? 여기 흰색 실밥도 튀어나와 있고 이런 거 보면은 만 오천 원, 이만 원? 그 정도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만약에 나는 정말 여기저기 막 굴릴 수 있는 가방 중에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고 디자인 괜찮은 거 원한다라고 하시면 추천드리는데 어느 정도 기본적인 퀄리티는 있어야 되지 않나 라고 하시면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단 여행지에서 자체는 잘 들고 다녔어요. 이번에는 뷰티 제품인데요. 향수 공병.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게 올리브영에서 파는 건데 여기에 향수를 꽂고 그냥 이렇게 누르면은 이 향수가 공병에 채워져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한 네 통 정도 쓰고 있었는데 이게 비슷한 제품이 여기 팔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두 개를 구매를 했거든요. 올리브영에서 산 게 조금 더 단단해 보이긴 하는데 저렴하게 사용하기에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브러쉬 일 번, 이게 한 세트예요. 눈썹이랑 섀도우 그리고 얼굴 디테일 잡아주는 쉐딩까지 이거 하나로 끝낼 수 있어서 좋고요. 브러쉬 모질이 그렇게 나쁘지 않더라고요. 까칠하기보단 오히려 좀 더 부드러운 쪽인데 사실 브러쉬는 쓰면서 자꾸 이 털이 빠지냐 안 빠지냐도 저는 아주 중요하게 보기 때문에 사용을 해봐야 그걸 알 것 같습니다. 일단 딱 봤을 때는 나쁘지 않고 그리고 포인트 줄 수 있는 브러쉬랑 쉐딩하기 좋은 브러쉬도 같이 들어있어가지고 저는 만족합니다. 브러쉬 모가 그렇게 잘 빠지지만 않는다 그러면 되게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은 이거는 저는 눈썹 사이 쉐딩 넣어줄 때 쓰려고 구매를 했어요. 근데 이것도 생각보다 부드럽고 괜찮네요. 브러쉬 모가 막 엄청 빠지고 이런 게 아니라 그러면은 어, 괜찮은 것 같아요. 딴따단. 마지막 브러쉬인데요. 이거는 아이라이너 브러쉬라고 해서 한번 주문을 해봤거든요. 근데 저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브러쉬가 생각보다 괜찮다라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잘 사용할 것 같습니다. 아이라이너 라인 잡을 때 쓰기 좋게 탄탄하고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막 까칠까칠 까슬까슬 이러지 않고 부드럽습니다. 사이즈도 세 개 다 다르다 보니까 그냥 필요에 따라서 골랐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속눈썹. 사실 저는 속눈썹을 붙이는 걸 그렇게 좋아하진 않거든요. 그래도 혹시나 필요하실 것 같아가지고 주문을 해봤는데 이렇게 봤을 때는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이게 일단 제가 선택할 수 있는 보기가 되게 여러 개로 많더라고요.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 속눈썹 모양이나 길이 같은 거 선택하면 될 것 같고 무엇보다 가성비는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냥 편하게 그때그때 꺼내 쓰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속눈썹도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망가 스타일? 뭐 이렇게 적혀 있어가지고 이게 뭐야? 하면서 봤는데 보니까 언더에 사용하는 거더라고요. 옵션은 두 개인데 취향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 속눈썹이랑 브러쉬는 테무에서 계속 사서 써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두 개 다 만족스럽고 조만간 한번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은 두 개를 같이 소개해드릴 건데요. 저는 이런 게 진짜 좋아요. 이렇게 퍼프 같은 거 여러 개 묶음으로 들어있는 거. 왜 퍼프나 이런 것들은 점점 이 바닥이 보일수록 마음이 불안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가 이렇게 대용량이 들어있는 거를 제가 선호를 하는데 보시면 이 물방울 모양의 퍼프가 되게 여러 개가 들어있어요. 되게 조그매서 코 옆이나 눈 주변 같이 꼼꼼하게 발라야 하는 부분에 사용하기 좋을 것 같고 무엇보다 여행할 때 챙기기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여행할 때 가져가려고 이거를 같이 주문을 했어요. 이렇게 퍼프 넣어가지고 다닐 수 있는 건데요. 집에서 뭐 이렇게 보관하면서 써도 되겠지만 저는 이거 여행할 때 되게 편할 것 같더라고요. 그냥 쿠션 챙긴다고 하면 거기 들어있는 퍼프 같이 쓰면 되니까 별로 그렇게 필요하진 않을 것 같긴 한데 따로 펴발라야 하는 파운데이션을 가져간다라고 하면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저는 이것까지 같이 구매를 했고 여행지에서 간단하게 같이 사용하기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일반적인 퍼프보다는 사이즈가 약간 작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꼭 체크하고 주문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 퍼프는 만약에 꼼꼼하게 바를 수 있는 퍼프가 따로 필요할 때, 아니면 나는 퍼프를 좀 자주 교체하는 걸 좋아하는데 그러기엔 금전적으로 좀 부담이 된다라고 하시면 하나쯤 가지고 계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거 여행 갈 때 하나씩 들고 다니려고요. 네, 오늘은 이렇게 테무깡을 한번 해봤는데요. 사실 다른 제품들도 더 있긴 한데 오늘은 일단 뷰티랑 패션으로만 묶어서 소개를 해드렸어요. 전체적인 소감으로는 요 속눈썹, 그리고 퍼프, 브러쉬, 실리콘 브라까지는 정말 기대 이상이었고요. 양말이나 가방 같은 의류 제품은 나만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굳이? 정말 가격에만 초점을 맞출 게 아니라고 하면 굳이 싶습니다. 주얼리는 약간 제품마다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리뷰도 잘 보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번 영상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저는 그럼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